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Day 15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두사 cast. 낚시 던질 때 캐스팅이라고 하죠. 첫 번째 단어입니다. cast. 드리우다, 던지다, 배역을 맡기다. 캐스팅. 드라마 캐스팅을 위해서 대본을 여러 기획사에 던졌다. broadcast. 방송하다, 방송. broad, 넓게, cast, 던지다. KBS는 Korean Broadcasting System이다. forecast. forward, 미리, cast, 던지다. 날씨 예측은 미래의 날씨를 미리 던지는 것이다. 두 번째 접두사 cede, 가다. precede, 뭐뭐보다 먼저 일어나다, 뭐뭐에 선행하다. pre, 먼저, cede, 가다. exceed, 넘다, 초과하다. ex, 초과하다, cede, 가다. proceed, 계속하다, 나아가다. pro, 앞으로, cede, 가다. succeed, 성공하다, 계승하다. suc, under, cede, 가다. 선조의 정신을 아랫사람들이 따라가는 걸 계승이라고 한다. cease, 그만두다, 멈추다. cease로 외우겠습니다. 운동 그만했으면 cease. Incessant, 끊임없는, in, 나, cess, cease, 멈추다입니다. 멈추지 않으면 끊임없이 나아갈 수 있다. center, 중심이죠. concentrate, 집중하다, 집중시키다. con, 함께, center, 중심, ate는 동사 접미어입니다. 모든 에너지를 중심에 한데 모으는 것이 집중이다. eccentric, 괴상한, 이상한, ex, ec, ex, 바깥으로, center, 중심, ice는 형용사입니다. 중심, 상식에서 벗어난 일을 하는 사람은 보통 이상한 사람이다. cern, 가려내다, 분리하다. concern, 걱정, 염려, 관계, con, 함께, cern, 가려내다. 진품과 가품이 섞이면 모두가 함께 모여서 가려내야 하는 걱정이 생긴다. discern, 알아차리다, 분별하다. dis, apart, 멀리, cern, 분리하다. 진실과 거짓을 분리해서 멀리 보내는 것을 분별이라고 한다. discriminate, 차별하다, 식별하다. dis, 멀리, crimin, 구별, nate, 동사. 구분해서 멀리 보내는 걸 차별이라고 한다. crisis, 위기. cry, cry, 울다. sis, sister로 외워보겠습니다. 여동생이 울면 우리 집은 위기에 빠진다. criticize, 비난하다, 비평하다. cri, 구분, criticize, 동사. 좋고 나쁨을 구분하는 건 비평. cert, 확실한. certain, 확실한. cert, 확실한. a는 형용사입니다. certificate, 증명서. cert, 확실한. fic, make, ate는 명사. 확실하게 만드는 무언가는 증명서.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퀴즈 영상도 꼭 봐주세요. Go go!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Day 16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두사 CID, 떨어지다.
Accident, 교통사고, 재난, 우연한 일. AC는 악으로 외우고요. C댕은 cident는 C댕으로 외우겠습니다. 뒤에서 차가 와서 박자 아빠가 뒷목을 잡고 나오면서 이렇게 말했다. 악시댕. Incident, 사건, 폭력. In, 안에서 시댕. 교통사고는 악시댕, 안에서 난 사건은 인시댕. Casual, 무관심한 평상복, 정장이 아닌 옷을 캐주얼이라고 합니다. Occasion, 때, 경우, 특별한 일. 오케이종으로 외우겠습니다. 저는 형님이 부르면 아무 때나 오케이종. Decay, 썩다, 쇠퇴하다, 부패, 쇠퇴. Decay, 어디께로 외우겠습니다. 이빨 어디께 썩었어? Cide, 죽이다, 자르다. Suicide, 자살. Su는 아마 프랑스 비동사 1인칭 su에서 온 것 같습니다. Cide, 자기를 죽이는 일, 자살. Decision, 결정, 결단력. D는 off, cide는 cut. 문제가 생겼을 때 확실히 잘라내는 것이 훌륭한 결정이다. Precise, 정밀한, 정확한. Pre, 미리, size, cut. 정확하고 정밀한 정보는 위험을 미리 자르는 데 도움이 된다. Circle, 원, 둘레. Circular, 원형에 순환하는. Circle에 AR을 붙인 것입니다. Circulate, 돌다, 순환하다, 배포하다. Circle, 순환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te, 동사를 만드는 접미어입니다. 뭐뭐 하게 하다. Circumstance, circum은 주변, stance는 stand, 입장. Circuit, 순회, 주위, 둘레, 회로. Circuit, 자동차 원형 경기장을 서킷이라고 한다. CIT, 부르다. Cite, 언급하다, 인용하다. CIT 부르다에 이 동사형 어미를 붙여서 동사가 되었습니다. Excite, 흥분시키다, 자극하다. EX, 밖으로, cite, 부르다. 하루 종일 집에만 있는 개를 밖으로 부르면 개는 흥분한다. Recite, 낭송하다, 낭독하다. Re, 다시, cite, 부르다, 연주. 클래식 recital은 유명 작곡가들의 곡을 다시 재해석해서 연주하는 것이다. Civ, C, 시민, City. 마블 Civil War가 있죠. Civil War는 시민들끼리 싸우는 시민 내전입니다. Civil, 시민의, 민간인의. CVC에 L, 형용사를 붙여서 형용사가 되었습니다. Civilize, 문명화하다. Civil에 IZE, 뭐뭐하게 하다 라는 동사 어미를 붙여서 동사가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문명화는 시민으로 교육시킨다는 의미에서 파생된 단어이다. Citizen, 시민. City의 city고요. 네티즌 할 때 진, 사람 명사, 시민입니다. Claim, 부르다, 외치다. Claim, 주장하다, 요구하다. 식당에서 음식에 대한 불만으로 환불을 요구하는 것을 claim이라고 한다. Exclaim, 외치다, 절규. Ex, 밖으로, claim, 부르다. 절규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다. 한 개인의 존엄이 밖으로 쏟아져 나와 다른 개인들을 부르는 행위이다. Proclaim, 선언하다, 공표하다. Pro, 앞으로, claim, 부르다. 정치인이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모든 행위는 선언이다.
Council, 협의회, 지방의회. con은 con, 함께라는 뜻이고요. sil, 실실 쪼개다로 외우겠습니다. 함께 모여서 앞에서는 실실 쪼개면서 뒤로는 비수를 꽂는 곳이 냉혹한 의회 현실이다. 퀴즈 영상도 봐주세요. 오늘부터는 퀴즈 영상이 오후 4시에 업로드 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Day 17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두사 CLIN, 굽다, 경사지다. Decline, 감소하다, 악화하다. D, down, cline, 기울다. 코인 그래프가 아래로 급속하게 기울어서 우리 집 분위기가 악화되었다. Inclined, 뭐뭐 할 마음이 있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 In, 안, cline, 기울다. 그녀가 문에 기대서 말했다. 안으로 들어올래? 그는 대답하기 전에 들어갈 마음이 생겼다. Climate, 기후, 풍토. cli, 기울다, mate, 명사. 지구가 기울어서 생기는 것은 기후. Clude, 닫다, close에서 왔습니다. Conclude, 결론을 내다, 종결하다. con, 함께, clude, close, 함께 결론을 내서 빨리 회의를 끝냅시다. Include, 포함하다, 넣다. In, 안, clude, 닫다. Exclude, 제외하다, 배제하다. Ex, 밖으로, clude, 닫다. 그녀는 작전에서 배제되었다. 그들은 그녀를 밖으로 쫓아내고 문을 닫았다. Closet, 벽장. Close, 닫다에 et 명사형 어미를 붙였습니다. 닫아놓고 쓰는 작은 장소는 벽장. Disclose, 들추어내다, 폭로하다. Dis, 반대, close, 닫다. 닫혀있는 정보를 반대로 열어서 들추어내는, 발표하는 것을 폭로라고 한다. COGN, cog, 알다. Gnosis, 지식에서 나온 말입니다. Recognize, 알아보다, 식별하다. Re, 다시, cog, 알다, ize는 동사. 잘 모르던 사실을 다시 한번 알아보는 것은 식별. Diagnose, 진단하다, 진단, 원인 규명. Diagnose, 다이겨노아스로 발음해 보겠습니다. 병을 진단해서 원인을 규명하면 다 이겨놓은 것이다. Ignore, 무시하다. Ignore, igno라고 외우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축구선수입니다. 제발 igno는 무시해. Ignore, ignore. Noble, 고상한, 숭고한 귀족의. Noblesse oblige, 귀족의 의무. Acknowledge, 인정하다, 사례하다. Knowledge가 지식이죠. 지식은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 Acquaint, 정보를 주다, 숙지시키다. Acquaint, 아끼는. 나는 그에게 아끼는 정보를 주었다. Chord, 마음. Accord, 일치, 협정, 일치시키다. Accord, 아코디언으로 외우겠습니다. 아코디언은 멜로디와 화음을 일치시켜서 연주할 수 있는 악기이다. Cordial, 진심에서 우러난 우정어린. Cord가 마음이었죠. IAL 형용사를 붙여서 마음에, 마음에서 우러난 이란 뜻입니다. Discord, 불일치, 불화. Dis가 반대, accord에서 cord를 따서 discord가 되었습니다. Courage, 용기, 대담함. Courage, 코리지로 외우겠습니다. 전쟁에서 용기는 언제나 courage. Encourage, 용기를 주다, 장려하다. en는 뭐뭐하게 하다, courage, 용기. Core, 중심부.
코어가 중요합니다. 모든 운동은 코어 운동 중심이 되어야 한다. corp, 몸, 단체, 조직체. corporate, 회사의 조직에. corp에 ate란 형용사 접미어를 붙여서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곧 올라오는 퀴즈 영상 꼭 봐주세요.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Day 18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두사 cre, 만들다, 자라다. Create, 창조하다, 만들어내다. cre, 만들다에 te 동사 어미를 붙여서 만든 단어입니다. Recreate, 다시 만들다, 개조하다. re, 다시에 create, 만들다. Increase, 증가하다, 늘리다. in이 on으로 사용되었습니다. cre는 자라다. 위로 자라니까 증가하게 되는 거겠죠. Decrease, 감소하다, 줄이다. De는 down, cre는 자라다. 아래로 자라니까 감소하겠죠. Concrete, 구체적인 콘크리트. 콘크리트, 우리가 아는 그 콘크리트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콘크리트는 구체적인 건물의 모양을 잡을 때 사용된다. Recruit, 채용하다, 모집하다. Re는 다시, cruit는 crew로 외우겠습니다. 새로운 crew를 모집하기 위해 다시 채용을 시작했다. Creed, 믿다 라는 접두사입니다. Credit, 신용, 칭찬, 이수학점, 입금하다, 믿다. Cred에 it, 어미를 붙여서 만든 단어입니다. Incredible, 믿을 수 없는, 놀랄만한. In, not이고요. Cred, 믿다. Ible는 가능한, 믿을 수 없는. Creed, 신조, 신념, 교칙. 사도신경 같은 신념, 종교적인 믿음을 담긴 문서들을 creed라고 합니다. Cult, 경작하다, 농사하다. Cultivate, 경작하다, 개발하다. Cult, 경작하다에 ivate 동사형 접미어를 합쳐서 만든 단어입니다. Culture, 문화, 문명. Culture, 걸쳐로 외우겠습니다. 농경을 하면서 인류는 모든 분야에 걸쳐 문화를 꽃피우기 시작했다. Agriculture, 농업, 농사, 농악. Agri는 아그들이, culture는 걸쳐. 아버지와 아그들이 2대에 걸쳐 농사를 짓고 있었다. Colony, 식민지, 집단, 부락. Colony, 코로나랑 발음이 비슷해서 엮어서 외워보겠습니다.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는 몸에 들어와 몸을 자신의 식민지로 만든다. CUR, 달리다, 흐르다, 주의, 관심. Current, 현재의 흐름, 경향. Currency가 화폐, 통화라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Excursion, 짧은 여행. Ex, 밖으로, cursion은 꺼져로 외우겠습니다. 야, 너 요즘 일 너무 많이 했어. 밖으로 꺼져. 짧은 여행이라도 하고 와. Occur, 발생하다, 일어나다, 떠오르다. Occur, 아까로 외우겠습니다. 요 앞에서 아까 사고가 발생했다는데 맞아? Cure, 치료, 치료하다. Cure, 큐어로 외우겠습니다. 맹장수술은 방귀를 뀌어야 치료가 완료된 것이다. Curious, 호기심이 강한, 뭐뭇을 알고 싶어하는. Curious, curious. 방귀 냄새가 나네. 누가 curious? 누군지 알고 싶네. Accurate, 정확한, 정밀한. Accurate, 억울해로 외우겠습니다. 정확한 심사는 억울해하는 사람을 만들지 않는다.
Damn, 손실, 비난. Damage, 손실, 손해를 입히다. Damn, 손실, age, 명사형 어미입니다. Condemn, 비난하다, 형을 선고하다. Con, 함께, damn, damage. 함께 한 사람을 비난하면 그 사람은 정신적인 damage를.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Day 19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두사 deb, debt, 신세지다. Debt, 빚, 채무, 신세. Debt, 됐다로 외우겠습니다. 돈 빌려줘서 됐다 고마워. Due, 뭐뭐 하기로 되어 있는, 지불되어야 할. Due는 뭐뭐 하듀로 외우겠습니다. 뜻이 많아서 이렇게 외우겠습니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듀, 적합하듀, 뭐뭐에 기인하듀. Duty, 의무, 세금. Duty free, duty free는 세금 면제. The, 주다. Render, 뭐뭐를 한 상태로 만들다, 뭐뭐를 주다, 제공하다. Ren은 re, the는 주다. Surrender, 항복하다, 항복. 설렌다로 외워보겠습니다. 상대방이 항복을 하면 상을 받은 생각에 설렌다. Add, 추가하다, 덧붙여 말하다. Add, 뭐뭐에도 라고 외우겠습니다. 내 파스타에도 새우 추가해줘. Edition, 출판물의 호, special edition, 크리스마스 edition 이런 식으로 이해하겠습니다. Rent, 임대료, 집세 빌려주다, 렌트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Dict, 말, 말하다. Dictate, 받아쓰기 하다, 명령하다. 받아쓰기의 dictation, 독재자, 명령하는 사람, 독재자, dictator. Addict, 중독자. Add, 더, dict, 말하다. 중독자들은 참지 못하고 더 달라고 말한다. Contradict, 반박하다, 모순되다. Contra, 반대, dict, 말하다. 상대의 주장의 반대편에 서서 말하는 걸 반박이라고 한다. Dedicate, 바치다, 헌신하다. De, down, dict, 말하다, cate는 동사. 발 아래에 엎드려 말하는 헌신적인 사람. Indicate, 가리키다. In, 안, dict, 말, ate, 동사. 엄마는 TV 보는 오빠를 가리키며 안에 들어가서 공부하라고 말했다. Don, 주다. Donation, 기부, 기증. Donation, 돈에. 환보에겐 좋아요가 donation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Dose, 복용량, 투여량. Dose, 드세요로 외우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복용량의 약 드세요. Duct, 인도하다, lead. Conduct, 수행하다, 지휘하다. Con, 함께, duct, lead. 지휘자는 모든 단원들을 함께 하나로 모아 완벽한 화음으로 인도했다. Educate, 교육하다, 가르치다. E, ex, 밖으로, duct, lead. A, 동사. 교육은 개개인의 능력을 밖으로 꺼내는 것이다. Deduct, 빼다, 공제하다. De, down, duct, lead. 불량품은 아래로 가져가서 빼. Induce, 설득하여 뭐뭐하게 하다, 야기하다, 일으키다. In, 안으로, duce, lead. 제갈량은 적군을 계곡 안으로 이끌어서 한 번에 섬멸하는 작전을 일으켰다. Introduce, 소개하다, 도입하다. Intro, 안으로, duce, 이끌다. 문익점은 목화씨를 붓 안에 넣어 농부들을 이끌고 한반도에 목화를 도입했다. Reduce, 감소시키다, 줄이다. Re, back, duce, lead. 과도하게 늘어난 생산량을 예전의 상태로 이끌어 줄였다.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20번째 날입니다. 첫 번째 접두사 electro, 전기의라는 뜻입니다. Electric, 전기의. 피카츄의 electric ball은 전기공. Electronic, 전자의 전자제품. Electro, 전기의 onic, 오니로 외우겠습니다. 물론 쉬운 단어니까 넘기셔도 됩니다. 전자제품을 잘못 쓰면 전기가 몸으로 오니 위험할 수도 있다. Equal, ide, identity 할 때 ide입니다. 같은. Equal, 같은, 평등한. Equal, 같은에 al 형용사 접미어가 붙었습니다. Equivalent, 동등한, 대등한, 뭐뭐에 상당하는. Equal, 같다와 valent, 바란다로 외우겠습니다. 같은 걸 바란다는 건 대등한 실력이 있다는 거겠지. Adequate, 충분한, 적당한. Adequate, adequa로 외우겠습니다. 직원이 말합니다. 사장님, 이 작업에 적당한 친구가 있는데요. 사장, 데리고 와. Identify, 확인하다, 동일시하다. Iden, 같은, ify, 동사. Ess, 존재하다. Essence, 본질, 진수, 핵심. Ess, 존재하다, ence, 명사. 로션 바르고 에센스 바르는 거 있지만 에센스가 피부관리의 핵심이야. Absent, 결석한, 집중 못하는. Absent, 없선으로 외우겠습니다. 환보 오늘 출석 부를 때 없었나? 결석이네. Present, 출석하고 있는 현재의 선물, 뜻이 좀 많습니다. Pre, 앞에 s 붙이고 ent, 존재하는. 내 생일에 내 눈앞에 현재 가장 좋은 선물이 있으면 좋겠어. Esteem, 평가하다란 접두사입니다. Estimate, 평가하다, 추정하다. Esteem에 ate를 붙인 것입니다. Overestimate, 과대평가하다. Over, 과하게, estimate, 평가하다. Esteem, 존경, 경의, 존경하다. Esteem, esteem, 팀을 존경하다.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마이클 조던을 제외하곤. 존경합니다. MJ. Fa, 말하다. Fame, 명성, 평판. Fa, 말하다에 name에 aim을 붙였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이름을 많이 말하는 사람은 유명하고 명성이 있는 사람이다. Fate, 운명, 숙명. Fa, 말, te, 테로 외우겠습니다. 신의 말대로 되는 것은 운명. Fable, 우화 이야기. Fa, 말하다에 able, 뭐뭐 할 수 있는. 권력자들이 비판을 듣지 않고 탄압할 때 유일하게 말할 수 있는 방식은 우화 이야기였다. Preface, <clears throat> 머릿말, 서문, 서언. Pre, 뭐뭐 앞에, fa, 말. Infant, 유아의 초기에, in, not, fa, 말하다, nt는 어미입니다. 유아는 아직 말을 하지 못하는 어린 나이의 애기이다. Confess, 인정하다, 시인하다. Con, 함께, fess, 말하다. 함께 있는 곳에서 잘못을 말하는 것은 잘못을 시인하는 것과 같은 의미이다. Profess, 공언하다. Pro, 앞으로, fess, 말하다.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을 공언이라고 한다.